저희 가족은 오늘 여기 현지 치앙마이의 일요일 아침인데요. 바파오 플리마켓이라고 하는 곳을 찾아왔어요. 여기가 야자수 트리가, 야자수 나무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 사이로 플리마켓이 열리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저희가 어, 서둘러 왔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바파오 플리마켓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야자수 엄청 많아요. 입구서부터. 이게 대부분 먹거리 위주로 많이 판대요. 초입부터 많은 먹을거리들이 있네요. 와, 사탕수수. 와, 여러분 이것 보세요. 진짜 이뻐요. 이게 사이사이로 약간 물이 있고요. 또 이렇게 사이사이로 쉴 수 있는 의자, 테이블이 있는데 이 사방이 지금 야자수예요. 아, 왜 여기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사진 찍는 인플루언서들의 성지인지 알 것 같아요. 와, 진짜 예쁜데요? 야, 여기 이쁘다.
어, 여기 예쁘대요.
봐봐, 저기. 어, 너무 이뻐. 시아야, 너 어디 알고 가고 있어 지금?
저쪽으로 가면 된대, 시안? 어, 진짜로?
어, 아, 그쪽이야? 거기 가면 뭐 있는데?
모르겠어. 엄마가 처음 와봐서. 근데 동물 있대. 뛰어, 뛰어. 아빠랑 먼저 가.
와, 여러분 여기 너무 좋은데요? 야자수가 일단은 사방에 깔려 있다 보니까 사진 찍었을 때 어떻게 찍어도 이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애들이 좋아할 만한 뭐 이렇게 동물 먹이주기 체험 같은 것도 좀 작은 규모지만 할 수도 있고, 어, 먹거리도 많다 보니까 저희 오늘 여기서 점심까지 다 먹고 가려고 합니다.
모두가 다 애기야.
시아,
봐야지. 쏴, 올려야지, 올려야지, 시아야.
하진이 오늘 너무 멋있게 하고 와가지고 염소 밥 주는 거 아니야?
야, 염소 우유 따뜻해.
하진아, 아빠 하진이한테 반해버렸어 오늘.
그리고 염주 우유 줘.
음.
그래, 내가 같이 가자 그러니까 저 애들 노는 거 기다렸다가 같이 가자 그러니까 혼자 가가지고 똥물에 빠졌어요, 여러분.
아, 이게 부러졌어. <laughs>
아, 그러니까 과욕이 부른 참사야, 오빠.
아, 나 지금 냄새 엄청나. 찜찜해 죽겠어.
나 못, 그, 왠지 알아? 여기 코에 똥이 묻었어.
아, 그래.
<laughs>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아우.
코에 여기 똥이 들어가가지고 지금 여기 냄새가 풍겨서 나. 일로 와봐요. 물티슈로 닦아줄게요.
아.
아우, 막 못, 몰라. 사람들 막 다 쳐다본다, 야. <laughs> 코를 좀 풀어봐요. 코에 똥이 박혔어. 까만 그 진흙 같은 거. 진... 이렇게 해봐.
아우.
봐봐. 봐봐요, 나를. 아니, 그래서 내가 애들 노는 거 좀 기다렸다 같이 가자니까. 가자고 사람 없을 때 사진 찍어야 된다고 혼자 가더니 지금 보세요. 똥물에 이거 냄새 엄청 날 것 같은데?
아, 신발 이거 뭐야, 이거.
신발 다 젖었어. 이거 내 생각에 복구 불가능이야, 신발.
아, 나 지금 찜찜해 죽겠어.
와중에 뒷배경은 예쁘다, 야.
하진아, 아빠 지금 봐봐.
야, 아빠 똥물에 빠졌대.
너 지금 아빠가 똥물에 빠졌는데 지금 모래놀이가 들어와?
야, 지금 아빠 똥물에 빠져서 개미 똥파리 아빠한테 꼬일 것 같은데 봐봐.
아, 이것 봐, 이거.
다리 건너는데 그냥 똥물에 빠져버렸대. 조심해야 돼, 너도.
아, <laughs> 진짜 너무 싫다. 아, 여러분, 긴급하게 이머전시하게 <laughs> 집에 가야 됩니다. 지금 똥물에 빠져서 냄새 진짜 엄청나고 지금 아, 미치겠습니다. 지금 걸을 때마다 똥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지금 와이프랑 애들은 집에 가기 싫다고 난리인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두고 갈 수도 없고.
여기 못하겠어?
하진, 아빠 똥 아니야. 빨리 와.
흙이야, 흙.
흙이야, 흙.
저거 똥 아니야, 흙이야. 너한테 안 묻어. 그리고 하진아, 너한테 안 묻어.
냄새 맡아봐. 냄새 안 나. 여기 앞에는 괜찮아. 빨리 와.
괜찮아, 안 묻어. 안 묻혀. 다리 벌려서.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하진아, 아빠도 싫어 이거 지금. 아, 저 지금 러출스 왔어요. 신발부터 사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가서 씻고 싶은데 신발을 빨면은 나, 나올 게 없기 때문에 신발부터 사야 돼요 지금.
아니야, 우리
아, 뭐 아무거나 사야지 뭐 지금.
응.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니지 지금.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빠 똥이야 지금.
Do you have a big size?
<laughs> 아빠 똥이야. 웃기다 지금. <laughs> 여러분, <laughs> 저 여기 다시 왔어요. 옷이 바뀌었죠? 그래서 똥물에 빠져가지고 뒤집어 쓰고 집에 가서 옷 다 갈아입고 신발, 신발로 가는 길에 사가지고 지금 좀 깔끔한 모습으로 다시 왔습니다. 신발, 아저씨 같은 신발 삼천오백 원 주고 샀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가 제가 빠진 데예요. 아, 이게 지금은 웃고 이렇게 찍지만은 아까 진짜 아, 너무 싫었어요. 너무 싫어. 이게 여러분, 여러분 이게 물 색깔이요, 초록색으로 보이는 게 뭐 이끼 이런 건 아니에요. 이게 나무에서 떨어져 있는 이런 것들이 뭐 떠 있는 것처럼 보이고 녹조 같은 건 아닌데 이 물이 들어가잖아요. 하수구 냄새가 엄청 올라옵니다. 물이 멈춰 있다 보니까, 고여 있다 보니까 이게 약간 내부에는 약간 썩은 듯한 냄새 그런 게 있어요. 와, 진짜 아름다운 사진 하나 찍으러 가려다가 저도 모르게 빠져가지고 하반 허리 밑으로는 다 들어갔었어요. 심지어 고프로도 빠져갖고 못, 못 찾았었는데 어떻게 감으로 손 막 뒤져가지고 겨우겨우 찾은 거예요, 이것도. 암튼 플리마켓 오시면 여러분 여기 좋긴 좋은데 넘어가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와, 저 빠졌을 때 혼자 못 나왔거든요. 태국인이 두 명이 저를 도와줘서 저를 빼내는데 그분들도 같이 빠졌어요. 저 빼다가 미끄러져 가지고. 아, 너무 죄송하고 미안한데 어떻게 바로 제가 감사하다 인사를 했고 어떻게 좀 사례를 하고 싶었었는데 그새 없어졌어요. 딴 데 뭐 씻으러 가셨는지 경황이 없어가지고 지금 그분들 만나면은 아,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좀 드리려고요. 네, 여러분 저희는 이거랑 이걸 주문했어요. 네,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 와, 기름을 많이 하고 거기다가 계란을 깨트려서 거의 튀기는 수준입니다.
아, 여러분, 저희 플리마켓에서 굴이 들어간 볶음밥과 생굴이 들어간, 이게 그냥 볶은 것 같은데 계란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어, 시아야 빠져.
엄청 맛있어 보여요. 그리고 생굴이 신선해 보입니다. 맛은 어떨지, 비린지 안 비린지.
안 비려.
담백해?
음. 우리나라 굴 맛이랑 똑같아.
아, 그래? 이 굴을 많이 안 익히더라고.
음, 그래서 굴 향이 살아있어.
어디?
음, 진짜 맛있어.
저희가 굴을 좋아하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네.
음, 거의 생굴 수준인데 이거?
맛있죠?
음, 진짜 맛있다. 이거는 무슨 맛이야?
음, 맛있어. 굴 부침개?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거 맛있다.
맛있죠?
똥에 빠졌다가 먹으니까 더 맛있다, 야.
어, 하준아, 가까이 가면 빠질 수
일로와, 하준아. 아빠처럼 돼. 여러분, 여기 보면은 의류나 뭐 기념품, 뭐 또 이렇게 화초들, 과일, 음식 다양한 거 판매합니다. 식사하시지 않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다양한 거 음식 맛있어 보이는 거 구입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여러분 너무 이쁘죠? 여기에 나무, 야자수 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음식 구입하신 거를 그냥 앉아서 드시면 됩니다. 방갈로 같은 것도 있고 좋네요. 네, 여러분 여기는 바파오 플리마켓인데요. 이 바파오 플리마켓 같은 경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열지 않는다 합니다. 토요일, 일요일에 열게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를 태국의 어떤 유명한 셀럽의 우연히 인스타를 보다가 알게 됐어요. 어, 현지 사람들한테는 알려진 것 같은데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안 오는 것 같아요. 모르는 것 같아요. 실제로 와보니까 외국인들 거의 안 보여요. 대부분 다 현지, 현지 사람들이고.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 일단 사진 찍는 걸 좋아하신다 하면은 여기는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배경이 야자수가 사방에 있기 때문에 너무 아름답게 그 배경이 잡히게 되고요. 어, 그리고 야자수 아래에서 맛있는 음식들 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먹으면은 운치 있고 분위기 있고 좋네요. 대신에 저처럼 여기 빠지지 않게끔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아, 저도 여기 와서 이거 빠질지 상상도 못했고요. 진짜 아까는 너무너무 싫었어요. 제가 제가 지금 이렇게 웃고 있지만 와, 진짜 그런 끔찍한 순간은 처음이었습니다. 이게 아쉽게도 영상을 제가 켜면서 가다가 빠졌으면 이렇게 잡혔을 텐데, 제가 고프로를 가방에 넣어놓고 그냥 걸어가다가 갑자기 저도 모르게 다리가 끊어져 버리면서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에 아시, 그런 영상을 담지 못했지만은 아, 진짜 끔찍했습니다. 끔찍했어. 그래도 이게 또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오, 다시 이곳에 오니까요. 아, 그 영상이 찍혔으면 참 좋았었겠다, 재밌었겠다, 나중에 추억 삼아서 보면 재밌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저희는 어, 재밌게 지금 플리마켓 구경했고요. 맛있게 먹었고, 어, 이제 집에 또 가볼게요.